아, 진짜 불탄 태민은 어떻게 써? 나 이렇게 쓰는 거야?
불타는 텐민이 쓰지 마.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10분 동안 시청만 해도 업이 완료래요.
불타는 텐민이 쓰지 마. 지금 몇 명인데 불타는 텐민이 쓰려고 그래.
불탄 태민 진짜 와, 진짜 너무 아이씨 다 나가네. 왜요?
봐봐, 불타는 텐민이 쓰니까 추천 찍고 빨리 나가는 거 아니에요.
와, 진짜 오나이 깜돌님이 1768번 팬가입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다음 기회에 누르고 왔다고?
와, 너무 고맙습니다. 와, 찌르민 오빠가 꿀잼 스티커 고맙습니다.
가서 해줘, 형들. 가서 해줘, 형들. 아니, 청이님 뭐야, 100 지금 최고 시청자 찍었대요, 여러분들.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가서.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됐어, 됐어, 오케이. 어딨어? 이 사람 어딨어? 이 사람 어딨어? 저기 있다. 너 왜 이렇게 뛰어? 야, 아까 나한테 침을 뱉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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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야, 야, 야! 대가리! Headshot! 1, 2, 1, 2, 1, 2, 1, 2, 어퍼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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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1, 2, 어퍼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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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컷. 1, 2, 오케이. 성인님 지금 뭐 별 터졌어요? 바쁜가 본데 어디 좌표만 찍어봐요. 빨리. 성인님 빨리 좌표만 찍어봐요. 빨리. 별 터졌다고? 오케이, 오케이. 그건 이해하지. 오케이, 좌표 찍었네. 별 터지면서 바쁜 와중에 좌표 찍어줬네. 오케이, thank you 기모티. 좋았어요.
아, 추천이 터졌어요.
아, 그래요?
<laughs> 추천이 터졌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추천이 오지게 터져가지고.
이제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 가야지. 당연히 가야지.
오케이.
보중기요.
Let's 빨리!
보중기요.
포춘키 let's go!
보중기요.
포춘키 let's go!
보중기요.
포춘키 let's go!
은지 쓰는 거 봐.
여기 좀 많이 온다, 많이 온다.
많이 간다고? 아, 진짜 많이 가네? 오빠, 우리 그럼 조금 떨어진 데로 갈까요?
진짜.
<laughs>
아, 뭐야, 이미 다 내려왔는데. 자기, 지 혼자 살려고 떨어진 대로 자기 먼저 가고 있었으면서 거기로 가지.
<laughs> 아니, 내가 글로 갈게. 기다려.
아니, 인성 뭐야, 진짜.
우와, 진짜 많다, 오빠. 오빠, 여기 진짜 죽겠는데 우리 같이 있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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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도와줘, 빨리.
아니, 오빠가 일로 와야지. <laughs>
나 발소리 들렸어.
오빠 일로 와야 돼요.
아, 나 지금 발소리 들렸어, 상대.
아, 진짜 많이 떨어졌어. 오빠, 이거 거의 100명 떨어졌어.
100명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진짜 100명 떨어졌어.
아씨, 발소리 나는데 나 총 없는데?
푸치라도 들어야겠다.
이거라도 들자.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나 추천.
어디야, 어디야? 일로와.
S방향? 근데 왜 오빠라고 해요? 안 돼. 원래 초면엔 다 오빠라고 부르는 거예요.
뭐야?
여자들도 그래요. 여자들도 초면엔 다 언니라고 불러. 그래서 전 메키미 오빠랑 평생 초면하려고.
뭐라고요?
<laughs>
오케이. 한 명 기절. 죽어, 임마.
160명인데 10민이 실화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난 벌써 한 명 땄어.
저 최고 시점. 아, 진짜? 이 오빠 잘하네.
나 잘하지.
킬 오지네.
아, 나는 기본 3kill이라니까 말했잖아요.
오빠 우리 같이 있자. 나랑
어? 그래, 같이 있자.
같이. 지금 우리 집으로 와줄래?
어디, 어디, 어디. 바로 뛰어갈게! 총도 안 들고 뛰어갈게!
여기.
어디야! 나 총도 안 들고 뛰어왔어. 오케이.
<laughs> 2층 보고. 아, 팽가입 너무 아, 팽가입이래. 저거 추천 너무 맛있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아, 여기 뭐야? 아무것도 없구만. 왜 여기로 오라는 거야?
딴 데 가자, 그러면.
가자.
이제.
빨리, 빨리, 빨리.
네. <laughs> 점프가 안 되네. 발작 났다고? 누가요? <laughs> 어?
총소리 어디서 났어?
어딘데? 어딘데? 아, 오빠 사플 좀 제대로 해주면 안 돼요?
아이, 너가 말해서 잘 안 들렸어, 말.
<laughs>
<laughs> 기다려, 기다려.
아, 저 마이크 끌까요, 오빠?
아니, 아니, 아니. 일로와, 일로와, 뛰어, 뛰어! 일로와, 일로와, 뛰어!
아, 어디요?
빨리 일단 뛰어.
어디?
저 2층 집으로 뛰어.
어딘데? 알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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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빠, 저기 1층 있다! 오빠, 그 집 1층에 있다! 오케이.
있다고?
그 집 1층 무조건 있다. 나 봤어, 지금. 오른쪽에 있었어. 2층으로 올라갔어, 오빠. 조심해. 올라갔어.
걱정하지 마, 내가 딸라니까. 없는데?
있어. 나 분명히 봤어. 있었어.
오케이, 닦고.
맞지? 맞지?
닦고.
아, 왜 킬 나 하나만 줘라.
아, 기다려, 기다려. 예.
제 치사하게 킬 하나만 줘라.
오!
킬 좀 나누자. 어?
잠깐만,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누가?
아니야, 아니야. 파밍해, 파밍하고 있어. 내가 보고 있을 테니까.
네, 그러다 오빠 죽어.
파밍해, 파밍해, 일단. 발소리 난다, 계속. 너 건지 모르겠지만. 올라온다!
나이스! 와우, 그렇지!
땄어, 땄어? 땄어?
그렇지!
나이도, 나이도!
그렇지!
나이도!
잘했어. 와, 3레벨이야.
나이도, 오, 잘해. 스카, 오케이, 스카도 있고. 우지도 있고.
저 오빠가 여기서 먹을 게 없으니까 졸로 갔구만.
아니야, 뭔 소리야.
치사하네.
아, 비켜봐, 비켜봐.
저럴 줄 알았어.
잠깐만, 비켜봐, 빨리.
<laughs> 기다려. <laughs> 움직이지 마라.
비켜보라고, 빨리.
기다려라. 볼일 아직 안 끝났으니까.
아니, 유로 하나 줄까?
가만히 있어.
유로 하나 줄까?
뭐?
유로? 어, 홀로, 홀로, 홀로.
오빠 이거 4배율 있어요.
나도 사배율 있어.
드세요. 그래요?
홀로, 홀로 먹어, 홀로.
아, 있는데.
아, 그럼 버려, 버려.
총 하나를 더 먹어야 돼. <clears throat> 총이 없어.
어, 총소리 어디서 또 난다?
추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추천 그만 쏴. 어, 뭐야, 차 소리도 난다?
<laughs> 고도의 팀 파밍. <laughs> 나 잘하지?
<laughs> 뭐야, 여기 뭐 있었길래 그래? 여기 바보끼 하는 거?
야, 나 진짜 엄청 늘었거든?
보청기? 보청기 이건 뭐야? 아, 나 뚝배기 어디 갔어, 뚝배기.
카구팔이 있네. 아, 나 카구팔이 잘 못 쓰겠어. 나랑 안 맞아. 오빠 카구팔이 연습해봐요.
카고파리가 뭐야?
이 총이 되게 좋은 총인데
아, no no no. 스카.
잘 쓰면 좋은데 못 쓰면은 욕하는 총이거든요. 제가 이 총을 너무 못 써가지고.
아, 나도 안 써봤어요. 아, 저격총. 아, 나 저격총 좀 안 맞던데, 나랑.
아, 진짜?
오케이, 벌써 2kill 땄고.
우리 잘하네. 야, 우리 둘이서 팀플 하면 우리 한 10kill은 하겠다.
<laughs> 어, 뭐야? 소리 존나 난다. 어디야? 어디야?
여기가 무법지대예요.
소음기 달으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응, 소음기 있으면 소음기 달아요.
오케이, 소음기 달았고요.
그러면 총 쏘면 총소리가 저렇게 안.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적들이 우리가 어디인지 몰라. 어디서 총 쏘는지 몰라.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아니, 근데 이제 슬슬 차 찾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밀배네. 맞네. 갑시다, 오빠. 우리 차 찾고 가야 돼요.
오케이.
밀배라서 차 무조건 찾아야 돼. 안 그러면 저 배를 찾아야 돼.
오케이, let's go.
배 찾기엔 너무 멀거든. 일단 요쪽으로 가서.
아, 나 근데 배 한 번도 안 타봤는데 배 한 번 태워주면 안 돼?
어?
배 한번 태워주면 안 돼?
배 타러 갑시다, 그러면. 제가 핑 찍은 대로 뛰면 저 끄트머리까지 갈 수 있으려나? 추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배 타러 가요, 우리.
오빠,
나 배 한 번도 안 타봤어요, 진짜.
열심히 뛰어야 돼요, 오빠. 저까지.
아니, 근데 여기는 저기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데 맨손으로 뛴다고? <laughs>
<laughs> 빨리 뛰어야지.
아니, 저기 나타나면 싸워야 하잖아.
<laughs> 배 타고 싶다며. 그럼 차를 구해오던,
뭐야? 뭐야?
차 구해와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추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방금 구석에 보정기 있었다고?
추천 고맙습니다.
나 근데 그거 왜, 나한테 왜 이제 말해줘?
보정기 주가 다 있는데?
아니, 오빠, 나 지금 괜찮아요. 일단 가요. 가서.
가요, 가요, 일단.
한번 오빠, 제주도 재밌니? 아니야, 저 오빠가, 불타는 태민씨 종료됐대요.
아니, 그러니까 불타는 토민이서 지금 왜 쓰냐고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메키미 방에 있다. 목소리 예뻐서 건너왔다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통키님, 고마워요. 재미가 아주 좋네요. 안 돼.
Let's go, let's go, let's go. Running, running, running. 와, 진짜 오지게 뛰어가네, 자기만 살려고.
<laughs> 아니, 이거 빨리 배 타야 된다면서요.
아니,
그러니까, 일로 가면 안 되잖아. 저로 가야 이쪽으로.
근데 거기 배 있긴 있어요?
원래 요 근처에 가면 요쪽에 배가 있어. 요쪽에.
오케이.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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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이제 좀, 뭐야. 오케이. 아직 안전해, 안전해.
맥킴이랑 합방하면 재밌지. 아, 근데 진짜 정신 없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뭐.
맥킴 오빠랑 합방하면 <laughs> 지금 둘 다 죽어라 떠들 것 같지 않아요?
아. <clears throat> 오, 뭐야. 아니, 청이님.
왜요?
합방한 적 없어요?
네?
다른 BJ랑?
네.
아, 진짜요? 아, 청이님 방,
네. 아프리카 남캠이랑 여캠이랑 엮이면 안 좋다 그래서.
네. 남캠이랑 역캠이, 아, 그치. 근데 나는 남캠이 아니긴 하지.
응.
아니, 청이님!
네.
뭐야.
싫어요.
아니, 하자! 아, 뭐야! 합방하자고! 하지도 않았는데 뭐가 싫대! 뭐야! 뭐가 싫다는 거야? 말도 안 했는데.
<laughs> 아니요. 아, 네. 아, 속캠이라고.
사람이 진짜. 아니, 방송한 지 얼마나 됐는데요, 청이님?
<laughs> 속캠이래. 아, 저요. 저 방송 좀 됐어요.
그러니까 오래됐지 않았어요?
네, 저 오래됐죠.
아니, 여기 배 있는 거 맞아?
방송 진짜 오래.
그냥 모르면서 뛰는 거 같은데?
아니야, 저쪽에 가면 배가 무조건 있어. 저 앞에 보인다. 저 있다.
진짜? 어디요?
응, 저 앞에 있네. 저기. 저 앞에 있네!
뭐, 네? 안 보이는데?
지금 나 뛰는 방향 바로 저 완전 앞에.
안 보이는데?
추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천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laughs> 와, 근데 진짜 무슨 청이님 하니까 0.1초 만에 싫다 하네. <laughs> 진짜 당황했다, 방금.
<laughs> 달려라, 달려라.
<clears throat> 네. 아니, 없잖아, 보트! 보트 어디 있는데? 없잖아.
야, 저기 앞에 보트 타러 간다. 쟤네 잡아 때려 잡아야 된다.
어디, 어디?
야, 쟤네. 야, 저기, 보트 타러 간다, 보트. 야, 저기, 우리 보트 뺏긴다, 지금. 빨리 오라고, 지금, 씨.
어디, 어디?
지금 물소가 지금 느려 터져가네, 지금, 씨.
아니, 안 보여.
야.
어디 있다고, 어디, 어디?
하, 이 오빠 진짜 안 되겠네, 지금.
어딘데?
보트 뺏겼다, 지금. 백판 뺏겼, 백타 뺏겼, 지금. 백타 뺏겼. 저 봐라, 가네, 지금. 쟤네 지금 탔네, 지금. 아, 저 말한 거, 지금.
아!
보트 타고 가네. 물소야, 물소야. 쟤네가 지금 보트를 뺏겼네, 지금 물소야.
아, 진짜 안 맞네. 오지게 썼는데. 아, 저 반대편엔 보트 많다. 근데 탈 수가 없다.
네. 네. 우리 자기장 와요, 오빠. 자기장에 죽어요. 빨리 가야 돼요. 수영해서 갈래요? 수영해서 가도 빠른데. 저기 지금 통곡의 다리라서 너무 위험하고.
수영? 오케이, 가자, 가자.
수영해서 가.
뭐야, 이미 가고 있구만. 아니, 뭐야, 진짜.
<laughs> 오빠 물 밑으로 내려가면 좀 더 빠르대요.
이 사람은. <laughs> 물 밑으로 어떻게 갔죠? 나 까먹었어.
마우스로 이렇게 내려요.
뭐야? 안 되는데? 아, C였잖아. 와, 이 사람 안 알려주잖아.
<laughs> 아, C예요?
아,
저도 몰랐어요.
인성 봐. 자기는 이미 잠수하고 있으면서 뭘 몰랐대.
아니, 나도 몰랐어. 아, 그 C예요? 아, 진짜 몰랐어. 진짜. <laughs> 아니, 진짜야. 아니, 속고만 사셨네, 이 사람들이. 아, 진짜 몰랐어, 진짜로.
인성 개어지네.
아, C구나.
오, 나 폐. 나 숨이 없어, 폐.
아, 시프트 하면, 아.
아, 잠깐만, 어떻게 올라가죠, 여러분? 나 숨이 없어.
스페이스 하면 올라온다고?
오, 오.
아, 스페이스 아래요. 아, C 하면 잠수.
스페이스가 올라가고, C가 잠수.
아, 이씨, 나도 이거 이제 알았다. <laughs> 나 마우스로 맨날 이렇게 했다고, 진짜.
아, 이거 거짓말 치는 것 같은데?
마우스로 맨날. 왜 이거 아무도 안 알려줬지? 너무하네.
청이님, 이렇게 해야 더 빨리 가요, 이거. 이거, 개구리 수영. 개구리 수영이에요.
그게 뭔디?
이렇게 해야 빨리 가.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그래, 이게 빨라.
그러니까 물속에서 수영하면 빠르다니까.
저병. 저병이 빨라.
응. 물속에서 수영을 해야 되는데 심장이 터질 것 같아.
오케이, 심장이 또, 빨간색.
폐가 터질 것 같으면 피가 오지게 빨리 깎이거든.
<clears throat> 그러면 <laughs> 올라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응.
평형.
좋아, 지금.
정신 없다고? <laughs> 아사님 안녕하세요.
지금 좋아. 아이고, 사랑님 안녕하세요. 봐봐, 봐봐, 엄청 빠르죠, 이거.
오빠, 우리 이거 배 타고 갑시다. 배 타고 이렇게 돌아서 가자.
배 어디 있는데, 배.
이렇게 돌아서 어차피 이쪽으로 떨어져도 될 것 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배 아니니까. 여기 배 있잖아, 위에. 배 타고 가자.
오케이.
배 타고 이쪽으로 갑시다.
청이님 몸빵 세우고 저는 바다로 갈게요.
답도 없네.
됐어요? 물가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네? 네, 저 위에 있는 거 배 타고 가면 돼요.
오케이.
뭔데 이 오빠 왜 이렇게 빨라?
아, 내가 말했잖아. 개구리 수영해야 빨리 간다니까.
아.
이거. 이게 빨라.
아.
저 물소라서 빨라요.
똑똑하네. 가는 동안 생존 인원수가 줄고 있다고.
엄마! 엄마!
우리 벌써 35등 아니에요.
오케이, 좋아요. 이번에 잘하면 top 10 들겠는데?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왜, 뭐가? 나 1등도 해봤어, 나는.
<laughs> 아, 거짓말 사기치지 마요, 오빠. 무슨 1등이에요.
나 1등 해봤어. 뭔 소리야. 빨리 타, 일단.
오빠 솔큐에서? 솔큐에서?
듀오로 했지. 빨리 타, 빨리.
에이, 그건 빨리.
운전해, 운전해. 운전해요, 빨리.
오빠 운전 안 하고? 아니, 오빠 운전하고 싶다면서.
안 하고 싶어.
왜?
무서워. 아니, 뭐야, 왜 그쪽은 우리가 왔던 데잖아!
와. 아, 시끄러. 아, 마이크 끌까요? 아, 시끄러.
아니, 뭐가요? 그쪽 우리가 왔던 데잖아.
다 와서 왜 배를 타는 건가요? 안 돼. 저 돌아가려고.
삥 돌아간다고?
응.
근데 저기 다리에서 조심해야 돼요, 알죠?
응.
다리 없다, 다리 없다. 내가 봤어.
다리 없어요?
다리 없어, 없어. 다리 없어요.
반짝이님 안녕. 어, 총소리 나는데?
아, 그냥 가, 그냥 가, 빨리, 빨리.
네, 이분 성태형이랑 했어요. 네, 맞습니다. 막내 안녕.
아니, 김성태님이랑도 했어요?
김성태님이랑 막종욱님이랑 박사장님이랑 저 그거 스쿼드 한 번 했었어요.
오. 오, 이렇게 하니까 물속도 보인다.
오, 경치 죽이네.
맞죠?
오. 뭐야, 뭐야, 어디야? 어디서 쐈냐?
<laughs> 성태형이 침을 질질 흘린다고?
씨.
감사합니다. 숨기 메타인가요? 네. 아, 절대 그럴 리가. 일단 자리를 먼저 잡아서 사정없이 나갈 생각으로.
좋아요. 뭐야, 뭐야, 뭐야. 아, 내가 수류탄 던졌다. 쏘리, 쏘리.
<laughs> 그 수류탄 들고 있으면 터 죽어요.
<laughs> 네, 방금 수류탄 던졌어요. 실수로.
<laughs>
오, 좋아. 뒷길로 잘 왔어.
좋은데 이쪽으로 갑시다.
오, 좋은데.
여기는 올라가기 힘드니까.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고맙습니다. 아니, 청이님 구급상자 있어요?
네, 3개 있어요.
오케이. 나랑 똑같네.
몇 개 있어요?
나도 3개.
아, 에너지 드링크 있어요?
없어요. 빨리 줘요.
<laughs> 없어요, 저도.
있는 거 다 줘요.
<laughs> 진통제 몇 개 있어요?
빨리. 있잖아. 거짓말 치지 마.
진통제 몇 개 있어요?
있잖아.
진통제.
진통제도 없어. 빨리 주세요.
진통제도 없어요?
네.
저도 없어요.
아, 거짓말 치지 마. 있잖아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아니, 사람 자기만 살려고 진짜.
없어요. 관광하는 동안 꾸준히 인원수가 줄어들고 있대. 우리 생존율 장난 아닌데?
저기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야, 저 공격해야 돼! 저 잡아, 잡아. 아! 오빠, 뭐 잡아! 잡아! 잡았어?
한 명 땄는데?
나도 한 명 땄는데. 그럼 두 명 다 땄네.
그럼 둘 다 잡은 거야. 빨리 와, 빨리, 빨리. 이쪽으로.
그렇네.
일단 살릴게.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빨리, 빨리 살려. 나를.
친구야 해봐. 살려줄게, 그럼. 친구야 해봐요.
살려주세요, 오빠.
친구야 해봐요. 그럼 살려줄게요.
살려주세요.
친구야 하면 살려주지.
살려주세요.
친구야.
살려줘, 이 새끼야! 지금 빨리 살리라고! 지금 생존 23명이나! 빨리 살리라고, 이 새끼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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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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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파밍하러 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쟤네가 차도 놔두고 가서 개꿀이야.
응.
뭐야, 내가 다 땄네 그러면? 나 3kill이야 벌써? 나 잘 쏜다 근데. 맞죠 여러분?
네. <laughs> 네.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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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잘 쏘네.
오케이.
다 땄네. 바보 똥멍청이네. 우리를 잡을 줄 알았나 봐. 쟤네 바보들이네. 오빠!
왜?
여기 차가 있어서 위험하니까 엎드려요.
아, 이거 빨리 그거 뭐야, AK 총알 엄청 많다, 얘.
아, 이 총이라도 들까? 나 지금 카구팔 나랑 너무 어? 아, 얘도 5탄이에요? 아, 오빠 5탄 있어요, 5탄?
나 5탄 많아요.
5탄 주세요.
아니, 5탄 많아, 나.
야, 5탄 주세요.
어? 아, 주라고?
응.
이거 먹어요. 떨고 났어, 왼쪽에다가. 5탄 여기도 많은데? 왜 안 먹고?
키트도 있다. 어디? 없던데.
오른쪽에 있었는데?
없는디?
내가 먹었으니까, 이제는.
5탄 없는디?
아니, 이제는 내가 먹었다고요.
<laughs> 우리 둘 다 지금 쇼핑 오지죠?
어, 뭐야?
총소리.
우리가. 어, 나, 우리야, 우리야!
어?
어, 뭐야, 뭐야. 저 뒤에.
나 5탄 못 먹었는데?
아! 나 기절했다. 나 오른쪽에 어디서 쏜지 모르겠다.
아! 오빠 우리 뒤쪽인 것 같은데?
막.
맞지?
어디야, 어디야, 어디서 쏘는 거지? 어, 피해!
아!
일단 피해!
오빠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일단 피해! 일단 피해, 빨리! 아! 어디서 쏘는 거지? 아! 아, 이 새끼들 어디서 쏘는 거야?
어디지? 나무 뒤에 엄폐하고 있나?
일단 빨리, 빨리 도망가서 혼자 살아, 일단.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일단, 일단 키트 먹어, 키트 빨아. 아니, 내 거 아이템 먹으면 개꿀 아이템 많은데, 아.
이렇게 하나씩 버리는 습관이 들어야 돼, 오빠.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너무 오래 그거 했다.
기절했어. 그러면 하나씩 버려. 그러니까 우리 너무 오랜 쇼핑을 해서.
어, 너무, 너무, 너무 그거 했다. 너무, 너무 오래 있었다.
보트 쪽이라고? 어, 저건가? 아, 도트.
4배율 껴, 빨리 4배율. 4배율 껴요.
안 돼, 나 사비올 싫어.
아, 멀리 있을 때 껴야지.
아! 아!
아, 어디야, 어디야.
아!
어, 저 반대다, 반대.
아!
어, 거기야, 거기. 하나 더 빨아, 빨리. 의료용 키트 하나 더 빨아. 빨리, 빨리 키트.
어디지?
빨리, 빨리 구급상자 하나 까고, 까, 빨리.
가만히 있어봐. 어디서 쏜지 알아야지.
저기 멀리서 쏘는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어디서 쏜 거지?
아, 나 3kill 했는데 아깝다. 안 보이는데?
전혀 모르겠어. 전혀. 그냥 도망가라고? 도망가다 죽을 것 같은데?
저기 온다, 온다, 온다! 오토바이 타고 앞에서 온다!
와, 역시 오토바이네.
와, 아, 에임? 아니, 에임. <laughs> 에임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아니, 예측 사격 몰라요, 예측 사격? 좀 앞에다 써야지. 아니, 뭐야. 약간 그냥 그거였네. 쇼핑 홀릭이었네.
시체 가서 5찬 먹으라고. 저거 먹다가 죽으면 어떡해?
어? 내 거, 내 거, 내 거 먹어. 내 거에 개꿀 많아.
어, 총알 날라오는데 봐. 아!
어, 안 돼, 안 돼. 나무 뒤에 숨어. 빨리, 빨리 나무 뒤에. 빨리 먹어. 우리, 빨리 응급상자 하나 더.
아!
오, 오른쪽이다. 아.
아!
<laughs> 11등 했다, 그래도. 야, 11등. 오케이.
10등을 못하네, 우리. 오빠, 우리 10등 한번 합시다, 10등.
아니, 우리 진짜 top 10 안에 들게 한번 해.